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숨비 대표 오인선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저희 주식회사 숨비는 기술로 생명을 구한다는 사원 아래 어, 중국에서 어, 많은 부분을 선도하고 있는 어, 완구형이나 장난감, 그리고 합의용, 취미용 드론이 아닌 산업용 드론을 양산하여 그 기체에 인명구조 솔루션을 장착하여서 어, 지금 그 감시정찰 드론인 브이백과 협업을 하여 어, 해양 인명구조 드론과 어, 협업을 해서 드론 레스큐 시스템이라는 것을 완성시켜서 현재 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강원도 강릉시와 인천시, 중구 왕산해수욕장, 그리고 옹진군의 십리포 해수욕장에서 실제로 인명구조 사업에 뛰어들어서 해수욕장 안전을 지키는 업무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예, 저희 숨비는 어, 창업연일이 이천십오 년 사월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이천십이 년부터 연구를 하게 되었는데요. 어, 연구하면서 이제 법인을 설립하려고 했으나 어, 그때 당시에는 드론이란 말을 잘 알지도 못했고, 어, 그런 걸 가지고 제가 도와달라고 기관에 찾아갔을 때에 사기꾼 취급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어, 하지만 저희 숨비는 그 해양구조 전문가와 드론을 아주 잘 만드는 여러 어, 공학자들이 모여서 만드는 회사인데요. 어, 제가 해양 인명구조에 관계된 일을 아주 오랫동안 해오고 있었습니다. 제가 미 해양 대기국인 노아의 파트너십인 나우의 인스트럭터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면서 수중 레스큐, 수면 레스큐, 그리고 first aid 씨피알이라고 하는 심폐소생술의 라이센스권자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해수욕장이나 이런 곳에서 많은 인명들이 훼손되는 걸 보았고요. 어, 그리고 그 현행 구조 체계가 그 인명의 훼손을 막기 어렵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던 중 어느 날 드론으로 어, 이렇게 에스 이백처럼 튜브를 배달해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제 스쿠버 제자인 그 기계설계 공학자, 시스템 embedded, 어, 그리고 프로그래머들과 같이 이 꿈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예, 이 사업이 오늘날까지 오는 동안에 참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어, 첫째로 이제 그 추락이라는 명제를 저희가 미리 생각하지 못했었습니다. 어, 비행기가 연구 개발을 하는 동안에 추락을 할 거라는 건 당연한 거였는데요.
어, 일 년 정도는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근데 일 년 정도 지나면서 비행기가 뜰랑말랑하면서 추락으로 이어지면서 상당히 많은 비행기들을 잃음과 동시에 의욕도 잃고 돈도 많이 잃었었습니다. 아, 그리고 비행기가 완성이 되고 기체가 완성된 이후에 어, 지금은 사회적인 온도가 좀 따뜻해져 있지만 작년, 그 작년에는 저희가 이제 비투지 사업을 주로 하고 있는데요. 인천시라든가 해경이라든가 뭐 군 당국을 뚫어내는 게 상당히 보수적인 조직이라 굉장히 어려웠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년 동안 저희가 백사십팔 회라는 시연 강연을 통해서 금액으로도 한 오억 정도의 이제 비용이 들어갔는데요. 어, 계속 두드린 끝에 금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군데서 시범 사업 및 사업을 진행하는 계기가 됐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간을 극복하고 극복하게 된 요즘에 인천창조경제혁신센터가 저희 인천에서 또 그 일을 추진해 가는데 상당히 많은 도움을 줬고요. 마치 저희 부모님 같은 역할을 해주셔서 저희가 그나마 쉽게 물코를 터나갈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드론이 그 명실상부히 세계에서 뭐 드론 드론을 하고 있지만 사실 산업용 드론이 이렇게 대중이나 정부 사업에 직접 뛰어들어서 이렇게 매출을 창출하고 이렇게 가는 경우는 저희가 세계 최초입니다. 물론 저희 드론이 어, 국내에도 조달 등록이 되어 있고 특허 등록이 되어 있고요. 세계에 피씨티 삼십 개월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자금이 윤택해지면 어, 저희가 한 칠 개국 정도의 특허를 등록을 할 예정이고요. 또 무엇보다 유일하게 전 세계 회전익 드론 중에 유엔의 Basic Level 원, 레벨 투에 조달 등록이 되어 있는 아주 자랑스러운 드론입니다. 아, 이를 바탕으로, 어, 국내에서 비투지 사업이나, 어, 국방 사업에 뛰어들 것이며, 또 이제 저희가 중동 육 개국을 대표하고 있는 이글 크레스토라고 하는 군수업체와도 독점 계약이 되어 있는데요. 어, 중동 지역이나 아, 아프리카 지역 이쪽에도 저희가 금년 해수욕장에서, 어, 해변에서 운영되는 아주 가혹한 조건, 모래, 고온, 그 다음에 해풍들을 이겨내고, 어, 사업을 이겨낸 성공한 이 레퍼런스를 가지고 전 세계를 공략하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서, 어, 굉장히 고무되어 있습니다.